자, 그러면 조카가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봉지 야구 홈런왕.
봉지.
예. 이거는 근데 진짜 생소한데? 예. 자, 한 사람씩 도전하게 됩니다. 흰색 라인 뒤에서 도전을 외친 후 봉지의 한쪽 손잡이만 잡고 던져 올려 배트로 칩니다. 오. 봉지가 가장 멀리 나가는 사람이 승.
당연히
대신 봉지가 떨어졌을 때 그 봉지의 맨 앞부분의 기록으로 승부를 결정합니다.
내 기록 승패를 결정을 짓겠다.
네.
단판 승부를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선후공입니다.
오케이. 네. 네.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이거 중요합니다.
예.
이건 무조건 요런, 특히 요런 게임은 무조건 먼저 하는 걸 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 후공이 유리할 것이다.
후공 유리하죠. 무조건 유리합니다, 이런 건.
자, 그러면 선후공 난 이긴다.
오케이.
가위바위보로 이길게.
아, 나도 이길 거예요. 가위바위보.
이거 할까? 꿀밤 한 때리기?
아, 이거에서 또 꿀밤 배기를 하자고요?
하고 하, 하는 걸로.
알았어요. 그래요. 오케이.
이긴다?
네?
오케이.
이긴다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난 분명히 이긴다. 딱 시작. 가위바위보. 이긴다.
아니, 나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아니, 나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오, 야.
오케이. <laughs> 자, 안 보이잖아요. 어, 몰랐네. 팔이 이렇게 긴지 몰랐네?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갈지 몰랐네. 아유, 근데 가위였어요, 안에서.
왜냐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찍구는 다 보고 있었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보였어.
찍구가.
이제 안 보였다니까, 진짜.
아, 찍구 보고 찍구가.
안 보였다니까요.
난 분명히 이긴다. 딱 시작. 가위바위보. 자, 한, 그 사살, 사살하게, 사살하게, 사살하게.
안 보였어. 안 보였다고.
맞아.
오케이. 아, 아니, 그냥 해요.
좀 들어, 좀 들어줘.
뭘 들어.
아, 그, 아, 이, 아, 이거는 룰, 룰이니까 들어야 돼, 이거.
아, 됐어요. 뭐, 뭘 들어. 왜?
이거 들어야 돼, 이렇게.
아, 이렇게 들고 해요. 아.
어, 왜 그래? 어, 왜 그래?
아니, 때리는 것만 하면 되지. 뭐, 사람을 이렇게 모욕감을 주려고.
내가 때려.
빨리 때려 끝내요. 오케이.
나, 내가 갈게, 이제.
아, 이렇게 내가 잡고 할 거예요.
나, 나 원래 내가 잡아야 돼, 루틴은.
아니, 내가 잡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아니, 난 내가 잡아야 돼.
나는 이거를.
오케이.
붕. 붕.
잠깐만. 이게 붕 하면 이제 안 때린 거예요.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힘 많이 약해졌네. 아무렇지도 않은데? <laughs> 아, 참. 아,
야, 야, 붙, 붙는, 붙는다, 붙는다.
어, 어.
아이.
아니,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 왜 그렇게 약해지네?
괜찮아?
두 대 걸고 한 번 더 할래? 두 대 걸고 한 번 더 할래?
아, 싫어, 싫어. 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 너무 웃기지.
어? 오케이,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안 해. 지금 할 거예요.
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 너무 웃기지.
어? 오케이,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안 해. 지금 할 거예요.
나 안 잡을 거야.
아, 나를 줬잖아.
가, 가.
아, 나를 줬잖아, 이거.
아, 가, 가, 가. 아, 가.
아, 나를 줬잖아.
뭐, 가, 가. 시청자도 좋다고 하시겠다. 가라.
본 게임 이기면 되니까.
자, 그러면 이기겠습니다. 후공! 후공!
아, 쫄리나 보네, 오늘 많이.
어, 뭐,
도전! 원래 이겨버릇하는 사람이 이기게 돼 있어. 자, 아무리 해봐라. 우리가 정해놓지 않았던 룰은 상관이 없는 거죠, 그죠?
예?
<laughs> 아니, 우리가 정해놓지 않은 룰에 대한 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치면서 후 분다든지 그런 거 안 됩니다.
아이, 이게 안 합니다.
예.
아, 얘기 잘하셨어요. 예.
배트에 의해서만.
아니, 그럼요. 주세요. 줘요. 달라고요.
이제 여기서 도전을 외쳤기 때문에 잡다가 놓치면 탈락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 이상 받, 잡으면 안 돼요.
자, 가만히 있어요. 내가 잡고 놔야 돼요.
예, 선택. 예, 오케이.
카메라 테스트 다 할 겁니다, 이거 나중에.
선택해.
카메라 다 검사할 거예요. 잡고 놓으라 그러면 놔요.
오케이.
내 입으로 놔라고 얘기하면 놓는 거예요. 오케이? 예, 제가 놓으라고 얘기해야 돼요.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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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놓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말 안 하는 거예요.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오케이. 도전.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지? 아, 저 표정이 얄미워가지고 무조건 이기고 싶은데? 오케이.
어, 저, 형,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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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정확하게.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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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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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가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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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 근처, 우리가 그 경기장, 그 우리가 그 경기장 근처 가면 돼.
아니 아니 잡아. 아, 저, 저. 자, 위에서 봐. 위에서 봤잖아요. 위에서.
선수가 가면 안 돼. 선, 아, 선수가 가면 안 된다니까.
아하, 아하, 저 위에. 감독 여기 오른쪽, 오른쪽 귀퉁이로.
아, 선수가 근처 가면 안 돼.
오른쪽 귀퉁이로. 그렇죠.
아, 선수가 가면 안 돼. 그 심판이, 심판이 재량껏.
예, 아, 위에서 위에서 보셔야 돼요. 감독 위에서 정확하게. 그렇지. 정확하게 위에서 보시고 정, 어, 기, 저, 정확 보시고 정, 어, 기, 저, 정확.
아니, 형, 돼 있잖아. 아니, 형, 돼 있잖아.
됐어요. 아니 아니 맞아 맞아요. 아, 맞다.
아니, 봉지 둘 거야, 봉지 둘 거야.
맞다. 오케이 됐어. 아, 아니 봉지 빼요 이제.
봉지 둘 거야.
예.
아, 봉지 둘 거야, 둘, 둘 거야, 둘 거야.
뭘 둬요? 빼면 되지.
아, 봉지를 둬야 돼, 봉지를 둬야 돼. 아니, 불마, 불기 없다니까.
아니 왜?
불어서 안 된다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봉지 이제 바람 빼면 봉지 이제 바람 빼면 아니 움직일 수 있잖아요 이게.
안 돼, 둘, 둘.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안 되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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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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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 안 돼, 움직.
오케이 됐어. 아
아, 이거 네 대단한, 이 대단한 기록 아니야?
빨리요.
절급자가 하는 거잖아.
빨리요. 오케이. 막 썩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딱 맞아서 돌아와서 여기서 딱 세게 치면 그렇지.
자, 벌칙단 스탠바이! 스탠바이! 스탠바이!
오케이.
강하대 공식 봉지를 주십시오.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아직 이해가 안 되는데.
아, 좋다.
와, 바람이구나. 바람 이쪽으로 부는데.
아니, 안 부른데? 자, 떨어뜨리면 무조건. 자, 가져와요. 가져가라고요.
어, 야, 너 진짜 피곤한 스타일이구나.
<laughs>
너 진짜. 와, 너무 진짜.
오케이. 자.
어, 낫지 마.
자, 떨어지면 실격.
낫지 말했는데 왜 나 이거.
어, 다 잡았으니까 놨잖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가.
오케이.
야, 용태! 저건데. 도전!
됐다, 도전.
벌칙단 스탠바이! Winning heavy 이기는 습관! 에이! Come on! Yes! 우리 스태프들 강아! 강아! 나는 우리 스태프들이 진짜 환호하는 걸 봤어요. 그동안 얼마나 고단하겠어요. 진짜 편안한 의자에 앉으시고 어, 너무 고단할 텐데 어, 일단 스트레스가 완전히 풀리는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몸이 편안해야 마음이 편해지는 거니까.
오케이? 편하네, 의자가. 상당히 편하네.
아, 단순한 어떤 승리의 어떤 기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김종국 그는 누구인가? 예, 저희들이 영상을 모아봤습니다. 만나보시죠. 자, 아, 정말 승부라면은 그 누구에게도 예, 정말 진 적이 없고, 그리고 런닝맨에서 수도 없는 어떤 예, 파워와 그리고 지략과 그리고 순발력, 그 순발력을 완성시키는 엄청난 예, 그 어떤 근력, 지구력, 그리고 제일 위대한 승부욕을 가지고 있는.
그만.
자, 그럼 이제 일단 먹칠도 먹칠이지만 이게 저 비린내가
어우! 왜 나는 거지, 비린내가?
오징어 먹물이. 자, 그럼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린내가.
원래 이게 잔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원래 여기부터 딱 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냄새가 계속 올라오라고. 냄새가 계속 올라오라고. 근데 제가 이마부터 해주잖아요.
와, 이 냄새.
빨리 할게 이제. 입술은 이렇게 코도 이렇게. 자자. 어. 오늘 소개팅 가세요? 자, 갑니다. 손님. 얼탁 공개합니다. 오, 오, 오.
뛰는 능력자 위에 나는 호동이 형님이
있었다. 김, 오, 종, 국.
호동이 형 얼굴에 먹칠할 수 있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빨리 나오세요.
종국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강하대?
강호동이 세상에서 제일 강하대!
와!